소득의 일부를 반드시 투자해라. 투자를 통해 더 큰 돈을 벌게 해야 한다. 저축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기 때문이다. 절대 포기하지 마라. 끈기와 인내가 성공의 열쇠이다. 포기하지 않고 도전해야 부자가 될 수 있다. 위험을 감수하라. 안전한 길만 찾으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없다. 대담하게 행동해야 큰 부를 얻을 수 있다. 지식을 쌓아라. 지식이 곧 힘이다. 공부하고 배워야 기회를 포착할 수 있다. 시간을 소중히 여겨라. 시간은 돈보다 소중한 자산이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성공할 수 있다. 자기 개발에 투자하라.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가장 큰 수익을 가져다 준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 네트워크를 구축하라. 좋은 인맥은 성공의 기회를 가져다 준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부의 중요한 요소이다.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라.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집중할 수 있다. 목표를 세워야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라. 절약이 부의 기초이다. 쓸데없는 소비를 줄이고 자산을 늘려야 한다. 아이디어를 실행하라. 아이디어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실행해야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끊임없이 혁신하라. 변화하지 않으면 뒤처진다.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시도해야 한다. 리스크를 관리하라. 무모한 위험은 피해야 한다. 리스크를 잘 관리해야 안전하게 부를 쌓을 수 있다. 다양한 수입원을 만들어라. 한 가지 수입원에 의존하면 위험하다. 다양한 수입원을 통해 안정성을 확보해야 한다. 창의적으로 생각하라. 창의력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준다. 남들과 다르게 생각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다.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라. 변화는 피할 수 없다. 빠르게 적응해야 기회를 잡을 수 있다.
강한 의지를 가져라. 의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강한 의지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 경험에서 배우라. 실패는 중요한 교훈을 준다. 경험에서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 결단력을 키워라. 결정을 미루면 기회를 놓친다. 신속하게 결단을 내려야 한다. 문제를 해결하라. 문제는 기회의 다른 얼굴이다. 문제를 해결하면 성공의 문이 열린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라. 긍정적인 생각이 성공을 이끈다. 항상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해야 한다. 효율성을 높여라. 비효율적인 일은 시간을 낭비한다. 효율성을 높여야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 자신을 믿어라. 자신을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자기 확신이 성공의 기초이다. 꾸준히 저축하라. 저축이 부의 시작이다. 꾸준히 저축해서 자본을 쌓아야 한다. 시장 흐름을 파악하라. 시장을 이해해야 기회를 포착할 수 있다. 시장의 흐름을 항상 주시해야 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성공의 과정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해야 한다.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라. 지속 가능한 방법이 장기적으로 성공한다. 항상 지속 가능성을 고려해야 한다. 끊임없이 개선하라. 개선이 없으면 발전도 없다. 항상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책임감을 가져라. 책임감이 신뢰를 가져온다. 신뢰가 있어야 성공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현명하게 소비하라. 무분별한 소비는 부를 앗아간다. 항상 현명하게 소비하고 자산을 늘려야 한다. 끊임없이 배워라. 배움은 끝이 없다. 계속 배워야 변화하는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다. 시장을 선도하라. 따라가기만 해서는 안 된다. 시장을 선도해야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다.
자신만의 길을 찾아라. 남을 따라가면 남의 성과만 얻는다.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야 한다. 실패에서 교훈을 얻어라. 실패는 성공의 발판이다. 실패에서 교훈을 얻어야 한다. 끊임없이 도전하라. 도전이 없으면 성장이 없다. 끊임없이 새로운 것에 도전해야 한다. 자신의 능력을 믿어라. 자기 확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자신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 미래를 예측하라. 미래를 준비하는 자가 성공한다. 미래를 예측하고 대비해야 한다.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라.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집중할 수 있다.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해야 한다. 경쟁에서 앞서라. 경쟁에서 이겨야 살아남는다. 항상 경쟁에서 앞서야 한다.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라. 자기 관리가 없으면 성공도 없다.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해야 한다. 성공을 상상하라. 상상은 현실이 된다. 성공을 상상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야 한다.